네, 저는 오늘 오후에 업무를 보고 나서 정말 유명한 유튜버 두 분과 함께 식사하고 아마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소니 카메라를 들고 나갈 것인지 아니면 아이폰으로 찍을 것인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가 저는 오늘 아이폰만 들고 나가려고 합니다. 아이폰으로 찍은 브이로그 혹은 다른 영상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죠.
I love you so.
네, 롯본기 힐스에 요건 것 같아요. 카오스 크리미 2700.
The way that you do.
네, 일단 이제 약속 시간 6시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저는 제일 쪼렙이니까 먼저 가 있겠습니다. 저 애플 스토어에 저 방구석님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안 계시네요. 곧 뵙겠습니다. 지금 만나기로 한 도큐 플라자입니다. 역시 두 분처럼 고급스럽죠?
아이폰 전문 앞에 제가 아이폰을 꺼내니까 부끄럽네요. 아, 미안해요. 아이폰 전문. 여기 와서 그냥 그 아이폰 쓰는 거예요? 네.
すいません.
갤럭시 많이 갤럭시 안 쓰는데.
뭔가 형님 아닌데 자꾸 자꾸 챙겨주고 싶은. 좋아해, 좋아해.
일부러 그래서 수영 이러고 기다려야지.
지지 않으려고.
구경만 하고 있습니다. 아, 먹는 거 같이 줘야죠.
네,
같이 드릴게요. 네.
일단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거를 4등분을 이렇게 하세요. 4등분을 하시고 이제 피자처럼 한 판씩 떠먹으면 되는데 첫 판은 아무것도 넣지 말고 그냥 여기다가 떠서 이거만 드셔보시고, 두 번째는 와사비랑 파를 조금씩 올려서 드셔보시고, 세 번째에 요거 두 개에다가 얘까지 차까지 부어서 드셔보시고, 예, 마지막에 뭐가 제일 맛있었는지 자기가 를 그냥 먹으면 돼요.
그냥 뭐라는 거죠?
맛있게 드십시오.
잘 먹겠습니다.
네.
근데 누님은 여기서 컨텐츠 찍어요?
콘텐츠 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?
와사비랑 양파랑 파랑.
그
여기 좀 특이해.
볼래요? 볼래요?
이거 그거 좋아하실걸요?
아, 이거 아니.
그 나무향 안 나요?
진짜 유튜브였네.
그때 얘기하셨던 그 나무 아마 있을걸요?
아, 나무 갬성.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.
네, 전 지금 두 분 얘기하시라고 하고
근데 그 중에 한 팀은 일본에서 약간 유명한 밴드인데 그 사람은 마침 저랑 계속 연결이 돼 있어서.
찍고 있습니다.
네, 그런 건 아닌데 아직 딱 하고 싶은 마음. 근데 일단은
I love you so. The way that you
그래서 일본 온 김에 맥북을 살까 했었거든요.
오늘 저도 한번 만지고 오긴 했는데.
근데 나는 솔직히 뭐 아이폰이나 이런 건 딱 달라지니까 뭐가 있는데 맥북은 솔직히
네. 그거 나왔어요, 참? 새 맥북 전시돼 있어요? 나왔어요.
나와 있어요.
있어요. 시중에 있어요. 근데 사실 비주얼적으로 똑같아서.
똑같아.
네.
그러니까 딱 제가 그래서 그 애플 스토어에서 주문하려고 보니까, 왜냐면 1화 자판이니까요. 지금 깔려 있는 건 영문 자판이면 27일 날 픽업이 되더라고.
네. 네. 아.
한국 자판도 애플 스토어에서, 일본 애플 스토어에서 할 수 있는데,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우리는 어쨌든 무조건 부가세를 안 내잖아요. 환급을 받거나. 근데
do.
찍는 거예요? 아니, 창피하게 이런 거 사는 걸 찍어요. 비싼 거 사는 걸 찍어야지.
10,000원짜리 나왔다.
아니, 5,000원짜리.
5,000원이네. 아직 첫 월급 안 나오셨잖아요.
<laughs> 안 나왔어요.
그러니까.
계좌가 또 없어가지고 아직. 차라리 여기가 더 임팩트를 큰데. 가성비. 네, 가성비로.
안녕 하는 건 해야 될 것 같아서.
아, 우리 셀카 한번 찍을까요?
네.
그래요. 길에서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예. 아.
다음에 또 봬요.
<laughs> 반가웠습니다.
네.
안녕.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, 두 분.
<laughs> 예, 들어가십시오.
네, 아, 이걸로 한번 그럼 찍어요.
네, 지금 방구석님 덕분에 타워레코드 왔는데 이 헤드폰 음악 청취하고 이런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여기 베이스 있네.
아, 같이 했어요? 네, 둘이 같이 했어요, 아까.
Is it love? Is it love?
네, 지금 영상 정리하다 보니까 확실히 이게 두 분이 왜 잘 된 유튜버인지 알 것 같아요. 일단 확실히 명확한 컨셉과 뭔가 촬영을 할 때 그 자세와 다르더라고요. 뭐 제가 바로 막 그분들처럼 재밌고 막 유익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기는 힘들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뭔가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도 보니까 시작점과 끝점이 되게 애매하더라고요, 제 영상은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더 고쳐가지고 재밌게 보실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, 더 확실히 이렇게 정리된 뭔가 컨텐츠는 그 두 분이 만드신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Is it love? Is it love? Is it love? Is it love?